아, 등화를 켜고 첫 사슴벌레가 날아와 주었습니다. 아하, 너 뭐야? 음, 톱, 톱소형, 톱소형입니다. 헤헤, 문경의 톱 상주인가?
상주예요.
상주의 톱소형. 귀엽다. 귀엽, 귀엽습니다.
등짝이 조금 빨갛네요, 얘는 그래도.
아하. 와, 사간으로서 휴 날아갔다. 매력 있는 놈입니다. 아, 왕물결입니다. 야, 멋있다.
이 친구가 군무대 삼 대 팅커벨 중 하나죠?
<laughs> 자, 왕물결. 진짜 멋있다. 대형 나방. 굿입니다. 뱀잠자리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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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나네. 하하. 아, 멋진 하늘소. 이름이 뭐야, 이거. 아, 헷갈린다, 정말. 멋있습니다. Good. 싸가곰보 바구미 종류인가요? 어허. 야, 이 박각시 멋있다. 오, 멋있는데? 아, 팅커벨이 드디어 마구 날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야, 이게 굉장히 예쁜 보명입니다. 보이시죠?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상태가. 야, 진짜 작다, 보명. 야, 여기는 아직도 보명이 나와. 이곳이 추운 곳인가 봐. 와, 뱀인 줄 알았네. 뭐야, 이거. 무슨 지렁이야, 이거는. 참나원. 정말 길다. 으, 징그런 왕길사. 이야, 이놈은 진짜 크다. 진짜 커. 하하하하. 와, 뭐야 이거 도대체. 참. 아이고, 갈수록 적어진다. 야, 여기는 옆에 큰 호수가 있어가지고 온도가 굉장히 얕습니다. 팅커벨도 완전히 보명이고요. 야, 이거 뭐야. 귀엽긴 하지만 너무 작다. 아하, 만천이 좋아하는 송장풍뎅이입니다. 에이, 참 특이한 놈입니다. 오, 우우우우우. 왜 안 날고 날려? 뷰. 뭐야 너 나는 거야 안 나는 거야? 아이, 웃기는 놈이네 이놈. 나는 거야 안 나는 거야? 날라. 얘 못 날라. 참, 바보.
넓적이 암컷입니다. 어기적 어기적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자식 귀엽습니다. 이놈은 좀 길쭉하네. 음흠, 바쁘다 바빠. 자, 보십시오. 바글바글합니다. 벌레는. 와, 진짜 많다. 어우, 뭐 이렇게 많어. 진짜 보면 막 그냥 빽빽하게 붙어 있습니다. 완전히 빽빽하게. 뭔가가 주로 나방이겠지만, 어우, 진짜 많다. 진짜 많다. 어느 한 면 뭐 없는 데가 없습니다. 빽빽하게 뭔가가 붙어 있죠. 예, 뭔가가 붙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면까지 보면은 뭐 어느 하나 뭐 엄지 꽉 붙어 있습니다. 하지만 만천이 좋아하는 하늘소라든지 기타 등등 그런 곤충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등화는 상주 첫째 날, 아무래도 이곳이 약간 좀 호숫가 근처라서 온도가 좀 얕아서 그런지 별 곤충이 잘 않았습니다. 내일은 그러면 전혀 호수와 상관없는 산속에 있는 그런 공터에 가서 한번 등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을 예약해 주십시오. 만천입니다. 등화체지 종료합니다. 상주 첫째 날 노굿.